네카라쿠 배당톡, 네이버, 카카오, 뭐 쿠팡, 배달민족, 당근마켓, 토스 뭐 이런 그 직장을 그 진짜 도장 깨기 하고 다닌다는데요. 그런 상층부들 말고도 일자리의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. 그리고 기술이 발전하면서 노동이 필요 없어지는 사회에서 과연 어떻게 일자리를 조금 같이 나누면서도 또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얘기는 우리 최우영 위원장님하고 윤대관 위원장님이 한번 슬슬 풀어가 주시죠.
뭐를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?
뭐 방송 시작하기 전에는 오늘은 두 분이 뭐 그렇게 별로 다툴 일이 없을 거다 이런 말씀하셨는데요.
<laughs>
일자리 양극화 얘기를 사실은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조용한 사직 내지는 퇴준생, 긱워커 이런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오죠. 혹시 조용한 사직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? 조용히 사표 내는 걸까요?
잘릴 때까지 기다리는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조용한 사직이라는 단어는 신조어인데 요즘 젊은 세대들 중심으로 나오는데 사실 조용한 사직이니까 직장을 그만둔다는 얘기인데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.
<laughs>
실제로는 사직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직장에서 일을 최소한 내가 할 일만 하겠다는 뜻이에요. 어떤 개념의 반대냐면 hustle culture라는 단어가 있는데 뭐냐면 나의 사생활보다 직장을 위해서 단체를 위해서 조직을 위해서 내가 더 열심히 일하겠다. 그리고 내가 열심히 일하면 회사에서 날 인정해서 승진도 시켜주고 연봉도 많이 줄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걸 말해요. 근데 이거 안 하겠다는 뜻이 바로 조용한 사직이라는 뜻이에요.
네.
이걸 사표 낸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큰일이고요. 즉 내가 최소한 해야 될 일만 하고 이 단체나 조직이나 회사보다는 나의 삶이 더 소중하다라는 개념이에요. 이 얘기가 왜 나올까요? 근데 이 단어의 뜻이 뭐 새롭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단어가 왜 나오느냐죠. 퇴준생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.
예, 예.
퇴직을 준비한다는 뜻이잖아요. 그러면 뭘까요? 말이 안 돼. 퇴직을 준비하면서 일을 한다? 다른 말로 하면요. 과거처럼 승진한다고 사표 내는 게 아니라 직장 다니는 동안에 내내 자기 개발을 해서 자기 몸값을 키워서 어디로인가 떠날 준비를 계속해서 한다는 뜻이에요. 이것도. 자, 아마 지금 50, 60대 되신 연세 되신 분들은 참 그래가지고 회사가 돌아가겠냐라는 정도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MZ세대의 특징이고 특히 아직까지 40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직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
그렇죠. 예.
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네이버, 카카오, 쿠팡, 배달의 민족, 뭐 당근마켓 얘기하셨죠.
예. 예.
그야말로 모든 취업 준비생들이 선망하는 최고의 기업이라고 합니다. 연봉이 삼성전자보다 조금 더 높아요.
예.
자, 그 정도 되니까 얼마나 많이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가는 그야말로 우수한 인재 이외에 나머지 조금 덜 우수하고 중간층 되는 사람은 어떡할 겁니까?
그겁니다.
그죠?
예.
예, 그 얘기 좀 해야 되거든요. 그 중간층마저 좀 사라지고 있는 게 일자리 양극화를 얘기하는데, 조용한 사직이나 퇴준생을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과거의 기업 문화 그리고 과거의 고용 형태와 지금 현재의 고용 문화가 다르다는 거예요.
예.
특히 예? gig worker라는 단어까지 써가면서 이 특수 형태의 고용 이 근로자들을 특고직이라고 그러죠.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 미화시켜서 다른 얘기로 만들어내고 있으나 이 사회는 점점 고용 정책에 대한 실패뿐만 아니라 고용에 대한 불안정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방정이라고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
아, 그런 의미가 있군요.